안녕하세요. 오늘은 육수도 필요 없고 그리고 찹쌀풀이나 밀가루풀도 필요 없이 그냥 담글 수 있는 간단한 백김치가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힐리언스 선마을식 백김치라고도 많이 하신다고 해요. 김치를 담가 보도록 할게요. 밭에서 기른 배추라 그렇게 크지도 않고 예쁘지도 않지만 농약을 주지 않아서 믿고 먹을 수 있는 배추거든요. 그래도 제법 속이 이렇게 찼죠? 이렇게 4등분을 하고 지금부터 배추 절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소금 한 컵, 물을 10배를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소금물을 만들어주세요. 지금 소금물이 만들어졌잖아요. 여기에다 배추를 담궈주세요. 이 배추 안까지 소금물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벌려가면서 그리고 흰 줄기 있죠? 여기에 살짝 소금을 쳐주세요. 이 배추만 잘 절여줘도 김치는 반은 성공한 거거든요. 웃소금을 살살살살 뿌려놓고 요즘은 한 그래도 6시간 이상 절여져야 이게 푹 절여지더라고요. 절여진 배추들은 이렇게 깨끗이 헹궈서 받쳐서 물을 빼주도록 할게요. 꽁지를 좀 잘라주세요. 배추는 이렇게 꼬다리를 따서 준비를 해 놓으시고요. 속재료를 준비해 볼게요. 파프리카를 하나 넣을 건데요. 무도 썰어 줄게요. 이것도 제가 농사 지은 거라 정말 작죠?
이거는 붉은 고추예요. 붉은 고추도 이게 좀 들어가야지 칼칼해서 저는 생고추를 안 하고 마른 고추를 이렇게 해서, 힐리언스에서는 씨는 안 쓰는데요. 이 씨를 넣어야지 더 칼칼하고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생강은 한 50g 정도 이렇게 점여서, 마늘도 그냥 점여서 넣어줄게요. 쪽파는 10개 정도 넣어줄게요. 그리고 이렇게 묶어두면 상추는 안 잘라주고요. 이 속은 구운 소금으로 한 큰술 반 넣어서 이렇게 절여주듯이 섞어줄게요. 그래서 얘네들이 숨이 죽는 동안 배하고 양파를 갈아서 소금물을 만들어 줄게요. 그리고 양파도 반 개 넣어줄게요. 700ml 정도의 물을 넣어줬어요. 소금을 한 큰술, 속만 넣어서 통에 넣기만 하면 끝이에요. 한번 이렇게 이런 다음 이 위에 아까 만들어 놓았던 이 물을 부어줄 거예요. 실온에서 하루 숙성시킨 다음에 김치 냉장고에 넣었다가 꺼내서 드시면 정말 깔끔한 동치미 같은 백김치가 만들어져 있을 거예요. 만들기 어렵지 않으니까요. 김장 안 하시더라도 이 백김치 한번 만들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